하나, 둘, 셋, 넷, 다, 여. 네, 안녕하세요. JoyBoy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편의점에서 산 상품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요 포켓몬 스낵입니다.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요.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에요. 그리고 이거 들어보면 정말 가볍거든요. 뭐 들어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사실 여기 포켓몬 스티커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정말 포켓몬 스티커를 막 가지고 싶다 이런 느낌이 지금은 없기 때문에 별로 이 흥미는 없었어요. 하지만 요 피카츄가 되게 귀엽게 포켓몬 스낵 과연 뭐가 들어있고 뭐 과연 과자는 얼마나 맛있는지, 그럼 포켓몬 스티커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볼 열듯이 과자를 요렇게 엽니다. 이렇게 포켓몬 과자 하고요. 네, 포켓몬 스티커가 있는데요. 네, 포켓몬 스티커는 바로 네, 마임맨. 혹시 요 마임맨 가지고 싶으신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찾아서 꼭 택배나 이렇게 직접 전달하든. 생각보다는 커요. 전 되게 조그말 줄 알았는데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나에. 한번 먹어볼게요. 땅콩 카라멜 같은 식감이긴 한데 약간 초코 느낌이 나는 땅콩 카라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있는 개수는 제가 방금 먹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한 열여섯 개에 이천오백 원이니까 하나에 한 이백 원? 아, 스티커 있으니까 하나에 한 백 원 정도 꼴 되네요. 되게 가벼운 거 치고는 먹을만 했다. 그래서 태어나서 처음 산 이 포켓몬스낵 과자 나름 괜찮았다 라는 평가로 오늘 마무리 해볼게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열려. 한 열여섯 개에 이천오백 원이니까 하나에 한 이백 원?